안녕하세요. 18살 에자키 히카루입니다. 저의 charm 포인트는 남늘보 같은 치유되는 smile입니다. I open the shining the A 반짝이는 것만 보고 있었어. Back in on my line 왜 너는 비게 되고 싶니? 세계가 나의 매력에 빠져 세계 끝까지. 사랑 그 힘을 영원히 보내고 싶다. 야 하지만 자주라 전도라 힘들 때도 에이 자신을 믿고 왔어. 에이 이 금을 선택하고 셀프 팬은 한 번도 없어. 에이 일단 써줘 하이라고 아무튼 써줘 하이라고 계속 감고 좀 마음의 힘을 주고 마저 비라면 외계인 보고 싶고 에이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Been crush in your area. Been a bad girl, I know I am. And I'm so hot, I need a fan. I don't want a boy, I need a man. Click, crack, bada bing, bada boom, bing, bada boom. 눈을 반짝이면 모두 날 바라보고 노력 안 해도 모든 남자들이 커피가 빠밤빰. 팜밤, 바라바라, 파밤밤. 지금 나 위에 주배를 짜장장. Hands up, 내 손을 바로 후로 해니 내가 말로만 계속해 날. 춤추는 불빛이 날 감싸고 도네. Bang to the crash 어디서든 특별해. Oh yes. 쳐다보던 말도 너와 나 날 따라돌아단단 따라따라단단 두드려봐. 좋아, 이 분위기가 좋아. 정말 반했어. 오늘 밤 너와 춤추고 싶어.
와우.
싶어. 붐바야.
아, 잘한다. 이가 미쳤다.
붐붐바 붐바야. 이제 달려야지 뭘 어떡해. 난 잘 없어 겁 없어 man. Middle finger up if you pay me 90s baby pop up the jam. 달려봐 달려봐 오빠의 Lambo. 오늘은 너와 나 처음으로 gamble. got me 나 먹지마 확신한 누가 넘어가도 안 먹고 Rambo Rambo. 람보.
아, 진짜 얘네 어떡할 거야.
잘했어. 와, かっこいい. 我想买票进来看演出。 역시 2등. 1위가 진짜 잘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C그룹 수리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그룹 정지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J그룹 에자키 히카루입니다.
지금
아,
나 진짜 무서워.
나
<laughs>
나 어떻게 너무
히카루. 와! 왜?
느르느르.
느르느르?
언니 해주세요.
나 안 될 것 같아.
빨리 언니 언니.
느르느르.
어떡해.
아? 죽어?
아,
<laughs>
죽어?
뭐야, 뭐야.
저는 지금 응.
앉았어? 뭐야, 뭐야.
괜찮나요?
응.
진짜?
괜찮다고?
응.
진짜?
네, 정말.
진짜?
너 손 좋아. 아, 잠깐만, 뭐야, 뭐야.
빨리 빨리.
어딨어?
아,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너 손?
아, 뭐야.
아, 나 계속 이렇게.
아, 삼겹살, 삼겹살.
아,
와, 진짜 창피하다, 이거.
No touch, touch.
모르겠어.
저도. No touch.
저는 이렇게 계속.
私はどこか他の惑星の大気を感じます。